오늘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지난 세 번, 오늘까지 해서 삼 주의 새벽 예배 시간에 같이 생각해 보았던 주제가 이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기는 사람들. 도대체 신앙생활에서 승리한다는 게 뭘까? 우리가 서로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또 저희가 듣잖아요. 승리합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신앙생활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고 그 승리라는 말을 참 많이 쓰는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승리와 성경이 말하는 승리가 같은 승리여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요즘에 그 많이 쓰는 말 중에 요즘도 아니죠. 이제 한참 된 것 같은데 이기지도 않았는데 그냥 혼자서 이겼다고 생각하는 거, 이걸 뭐라 그래요? 정신승리라고 하더라고요. 정신승리. 그런 말이 예전에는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긴 건 아닌데 그냥 내가 이겼다고 생각하면 이긴 거야. 그럴 때 우리는 정신승리라는 말을 쓴대요. 혹시 우리의 신앙이 이 정신승리가 되면 안 되지 않나요? 진짜 이기는 이김이라야 우리 삶이 의미가 있고 하루하루의 신앙생활에 의미가 있는 거지, 실제로 이기고 있지는 않은데 그냥 우리는 서로 이기고 있습니다. 이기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로만 주고받는 것은 의미가 없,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이긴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기억하고 우리 삶에서 확인하고 우리가 진짜 이기는 사람인가?
오늘 같이 읽은 말씀 칠 절에도 나오잖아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상속해 주시는 게 보니까 다른 게 아니고요. 계속 지난주에도 나왔고 오늘도 나오는데 생명입니다. 생명. 우리가 상속한다니까 여러분 이제 뭐 연세가 저보다 더 많으시니까 부모님이 안 계신 분이 대, 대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부모님한테 우리가 뭘 물려받는 거, 그거를 상속이라 그러잖아요. 상속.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물려주시는 거, 그게 뭔가, 그걸 분명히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뭐 돈이 아니에요. 뭐 집이 아니고 재산이 아니에요. 우리가 물려받는 건 뭐예요? 생명이에요. 생명. 그러니까 다른 거, 다른 거 뭐 받으려고 뭐 애쓸 거 없어요. 생명이 있으면 다른 건 그냥 따라와요. 필요할 때마다 따라와요. 나한테 그러니까 안 오는 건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나에게 뭐가 없어. 그건 무슨 뜻이냐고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필요가 없으니까 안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그걸 막 원하면 그게 막 내 삶에 진짜 필요한 것처럼 생각하고 막 그걸 달라고 막 하는데, 우리의 필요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그 아버지가 우리에게 진짜 주고 싶어 하는 거는 생명이라고요, 여러분. 생명. 그 생명을 놓치면 아무리 우리가 뭐 원하는 거 다 있는 것 같아도 나중엔 이게 아무 의미가 없었구나라고 생각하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오늘 요한이 이십일 장 육 절 칠 절을 기록하면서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 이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게 알파와 오메가라는 표현은 요한계시록에만 나오는 표현이에요. 요한이 쓴 다른 성경에도 이 표현은 없습니다. 근데 이 표현을 언제 썼는가? 자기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 요한은 지금 유배지에 와 있잖아요. 계시록을 쓴 장소가 핍박을 당해서 아, 얘를 가만 놔두면 안 되겠다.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뭐 하나님 나라를 전한다 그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냥 어느 한 섬에다가 이렇게 가둬놓은 거예요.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자기가 그 상황 속에 있는데 자기가 믿고 있는 하나님, 자기가 주인으로 고백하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분은 알파와 오메가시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라는 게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요한만의 표현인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요한은 지금 상황이 전능하다라는 것과 아무 상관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오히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한계가 분명하게 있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런데 오히려 그 입에서 그전에는 고백하지 않았던 알파와 오메가라는 이, 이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주인이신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 주권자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찾아봤어요. 주권자라는 말의 원래 의미가요, 여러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을 모든 방향으로 흔드는 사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권자가 딴 게 아니고요. 모든 것을 모든 방향으로 흔드는 사람. 그 모든 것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내 인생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흔드실 수 있는데 내 인생을 흔드실 수 없다면 하나님은 주권자가 아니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이라고 고백할 때는 거기에 반드시 뭐 다른 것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내 인생이 거기에 달려 있다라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주권자가 모든 것을 모든 방향으로 흔드실 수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들에게 주시기도 하실 수 있어야 되고 때로는 가져가실 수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너무 단순한데 여러분 우리가 이게 자주 잊어먹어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시기만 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는 것 가져가시고 싶을 때 가져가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게 모든 것을 모든 방향으로 흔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건강 주실 수 있잖아요. 회복을 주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반면에 또 하나님이 우리의 건강을 걷어가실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야 주인이죠. 그래야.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긴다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냥 남하고 뭐 경쟁해서 내가 좀 뛰어나다, 남들보다 내가 조금 더 한 발 더 앞서 나간다, 경험이 더 많다, 이게 이기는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이 어느 방향으로 흔들려도 하나님이 이 흔들리, 흔들림의 주체시구나. 내 인생에 때로는 문제도 주시고 내 인생에 때로는 해결도 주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왜 흔드실까요? 왜? 왜 흔들어요? 흔드는데 막 이유 없이 막 흔드는 것 같은데 지나고 보면 하나님은 목적이 있으셔서 우리의 삶을 흔드셔요. 왜 흔드시냐면 주인의 계획대로 움직이게 하려고 흔드세요. 계획이 있으셔서. 또 어떤 경우에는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흔드세요. 우리같이 이 변화 안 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아유, 하나도 안 변했어. 전 이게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끔찍한 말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도 안 변할 수가 있어요? 좀 변해야 되는데 그냥 나는 이 자리에 난 심어진 무슨 돌덩어리처럼 그냥 나는 이게 내 인생이야, 뭐 어쩔 거야 막 이러면서 그냥 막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이 그 뿌리부터 막 흔들어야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변화를 이루어내기 위해서, 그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를 막 흔드시는 거예요. 또 언제 흔드시냐면 완성을 향해서 가게 하려고 흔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흔드시는 거는 우리에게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다 좋은 일이잖아요. 주인의 계획대로 안 움직이던 나를 이제는 주인이 계획하시면 그 방향으로 막 움직이게 되고, 변화가 싫어서 그냥 나는 버티고 있었던 그 고집불통이었는데 이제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변화되고 또 완성을 향해서 가게 하고, 이게 다 좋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마음대로 흔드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우리들이 인정하고 그 하나님에게 맡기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게 믿어지고 안 믿어지고가 승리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승리했나요? 문제가 없어서 승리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이 그 문제를 통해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완성을 향해 걸어가게 하시고 멈추지 않게 하시고 계획대로 하나님의 계획에 내 삶을 맞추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내 삶에 문제를 던지셨다면 우리는 그 문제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아, 내 인생에 만약에 이런 문제가 없었다면 나는 여전히 변화 없이 내 마음대로 내 계획 안에서 살아갔을 텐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문제를 던져주셔서 내가 그것을 고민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내가 이전처럼 살지 않게 되었다면 그것, 그것보다 좋은 축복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항상 목마름이 있죠. 살아가면서 늘 긴장이 있고 불안과 고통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뭐 너나 할 것 없이 뭐 크고 작음의 차이는 좀 있겠지만 다 문제가 있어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그 목마른 사람, 목마른 자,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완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목마르고요. 끝이 없어서 목마르고요. 끝을 몰라서 목말라요. 목말라요. 또 쉼이 없어서 목말라요. 그냥 계속 가기는 가는데 이 수고가 언제 끝날까? 어디가 끝인가? 그런데 그렇게 목마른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해 주시냐면 우리 인생들에게 이루어졌다라고 선포를 해주시고 계신 거예요. 이루어졌다. 성경에는 이루어졌다가 두 번 나오잖아요. 요한계시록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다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때 이미 새하늘과 새 땅을 내다보신 거예요. 아, 내가 십자가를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임으로 아버지의 계획, 내 삶을 모든 방향으로 흔드실 수 있는 그 아버지의 계획에 모든 것을 맡기니까 그 순간에 예수님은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다 이루어지는 것을 확신하셨던 거예요. 다 이루어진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완성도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이 삶이 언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 앞에서 내 계획을 내려놓고 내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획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맞추어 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말씀처럼 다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그리스도를 만날 때 그때 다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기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는 신앙의 유산, 생명, 그 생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생명수, 샘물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다 살아있죠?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있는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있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내가 성공이라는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살아있는 게 아니고요. 내가 남들보다 더 많이 업적이 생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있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기는 사람은요, 지난주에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었잖아요. 근데 먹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먹었으니까 마셔야죠. 먹고 마시는데 먹고 마실 때마다 그저 육체의 생명을 위한 먹고 마심이 아니라 내가 그 먹고 마실 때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살고 있지? 이런 질문들이 우리 삶 속에서 계속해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다 이루어진 상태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먹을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마실 수 있는 삶, 그게 하나님의 자녀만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유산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생명을 주시는데 값없이 주세요. 값없이. 우리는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자격 없는 자들에게 오늘 생명을 풍성하게 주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저희가 이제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십이월까지 달려가야 하는데요. 달려가는 동안에 늘 우리는 이 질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생명이 있는가? 내가 지금 생명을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나를 맡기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모든 방향으로 흔드시는 주인이라고 고백하는데 그 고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을 던지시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주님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 제목을 저희가 한번 쭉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날 저희가 네 개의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분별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했고요. 그리고 상황 때문에 영생의 소망이 사라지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을 공급받고 그 예수의 이름을 붙들게 해달라고, 그리고 주의 일을 끝까지 지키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에는 날마다 주님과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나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게 해달라고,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만 기도 제목 드립니다. 인생의 목마름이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해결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제목 다 기억하시지는 못하더라도 오늘 기도 제목 한 가지씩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세 번의 특별 새벽 기도 기간 동안 기도해왔던 것 중에 기억나는 기도의 제목 그 한 가지를 붙잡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내 인생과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